염소, 염소.
샐러드 맛있지 않아?
독수리가 원래 그 야생 동물 있잖아요. 원래 멀리 날리고 가야 되는데 사람 잡아가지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강아지는 8마리가 이 무게를 끌면 강아지가 더.
내가 한 번만.
오, 폴라로이드 진짜 여기 있어요?
네.
진짜 아니에요?
제 거예요.
인스타 옷이구나. 지금 찍어요?
이거 제 거예요.
어? 이건 뭐예요?
이거 벨트.
아, 벨트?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네.
하나,
이렇게 생긴 거 아니야? 네.
하나.
파랗게 듣지마 중국인 사람한테요.
가리지 않겠어.
여기 안 봐도 돼요.
내 피부는 더럽지만. 나 완전 파란색. 맥주 이거. 아, 저요? 저는 못 먹어요.
За болио хэдүүлээ.
За одоо бас эндээс дэлгүүрээс байх юм аа.
Хөл доогоор хойд талынх нь одоо гой нэг ямар цаг яг нэг жандарм жижиг.
근데 энэ урд буудаж цүнхийг авч ирсэн.
Тэр яг хүний цүнх аваа явчихсан.
Яг адилхан өнгөтэй биз дээ.
Хардхан өнгө чинь номер.
이거 왜 빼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뭐 사고 싶은 거 있으면 빨리빨리 사고. 이것도 뭐 라면 드시고 싶은 사람 있으면 세 명, 세 개 사람.
아, 맞아, 라면. 아, 맞아.
세 명 이제 가서 이제 라면 뭐 드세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무슨 맛이에요?
우유 맛.
이거 이렇게 노출된 채로 얘는 뭐예요? 뭐예요? 이거 이 노출된 걸 그냥 먹는 거야? 이거 사진 찍어야지.
충격이야.
와, 아이스크림.
야, 이거 봐, 여기 다 녹아서.
얘는 무슨 맛일까? 오레오. 오레오 이거 뭐예요?
아야, 여기가 뭐야?
뚜껑 있어 여기?
이거 뭐야?
이거 드세요.
어, 아닌데 없는데?
야, 이거 먹어.
내가 먹으려는 게 그거야.
네.
너 갖고 온 게
포커.
포커.
나도 할래.
아이고, 홍대만 여기 있네요.
근데 이게 안 될 것 같아. 이게 전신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들어줄까요?
숙여야 되는 거 아닌가?
내가 들어줄까요?
어디까지 가서 싸고 왔어?
뭐라는 거야?
나 젤리 있어. 나 젤리 먹을래. 비타민 C 같은데? 뭐 C 적혀.
주황색이 오렌지색, 오렌지 맛이고 초록색이 레몬 맛이고.
레몬이 C로 시작해? 아니잖아.
어?
레몬이 레몬 아니야?
아, 그러니까 레몬이라고 맛이.
근데 C 적혀 있던데?
아닌데 레몬 적혀 있던데 누가 봐도.
뭐가 중요한 거야?
답을 알려줘 빨리.
이게 작게 작게 보면은
비타 C?
다 들어.
그래, 비타 C.
아니 여기 레몬.
어머 그러네.
그래.
누가 맞아? 누가 예.
그 결론 어떻게 났어?
내가 이겼지.
아니지, 내가 레몬이잖아. 레몬이잖아.
야, C가 훨씬 크게 적혀 있었어.
아니지, 이거 다 비타 C지 이거는. 역시 아침 간식이지. 또 끊어줘.
여기 깨졌다 여기. 아싸.
옛날에는 영상 찍어도 된다며.
안 찍어도 괜찮아요. 어차피
출발한 모습 사랑합니다.
둘이 뭐 쌍둥이 같아.
염소, 염소.
흔들리는 것 봐.
샤워하고 나서 먹어. 뭐 밥 먹고 나서 샤워하면 바로 배고.
여기 소금 넣는 우유.
우유 맛이 왜 이렇게 안 나죠?
둘이 이렇게 또 다른 음식이 하나 나올 거니까 둘이 가운데.
둘, 둘, 둘.
둘이야 이거?
언니 이거
아, 잘라줘.
나 냄새가 근데 좀 별로.
치킨.
가스?
치킨.
완전 맛있는데? 진짜 어제에 비하면 너무 맛있다.
엄마 이거 먹어요.
먹어야 되니까. 많이 먹으면 살쪄요.
잘 안 쪄요.
잘 안 쪄요. 똥 많이 싸서.
맞는 말이긴 하네요.
뭐예요?
근데 동영상 키기 전에는 재밌는 멘트들이 많이 나오는데 막상 동영상 키면은 재밌는 거 하나도 안 나와.
켜놨어?
어, 지금 켜놨어.
점심 맛있게 먹었어요?
어, 뭐야?
아, 보통 일단 그렇게 채워가는 거지.
근데 오빠 동영상 뭔가 보면 다 얼굴 개박살나 있어.
원래 박살.
아니 이거 계속 만들고 이거? 이거?
이거 그래 요거.
이거 안 되지요.
아, 그거 말해봐. 한국 가져갈 거야, 버리고 갈 거야?
여기 신발이
네.
아, 장어 너무 귀엽다.
찍고 있지?
오빠 우리가 같이 와줬으니까 우리 의견도 반영하자. 맞아. 솔직히.
아, 알았어.
오빠 이거 신어줘요.
이거 손가락에도 안 들어가 있다. 야.
이건 안 돼요?
아, 이거 괜찮네.
와.
사게 하고 싶어요?
이게 얼마예요?
가야 되잖아요.
이거 얼마예요?
트리드.
4만? 4만? 요걸로 합시다.
2만 원 있잖아요. 2만 원.
네, 요걸로 합시다.
할 거예요?
네, 요걸로 합시다.
괜찮을 것 같아.
이날 집으로 가면.
지금 신을 거예요?
가서 갈아 신어야지. 나 발냄새 많이 나도 모른다.
없어요.
4만 쪼그리기 얼마예요?
2만 원 정도?
이거는? 어, 이거 예쁘다.
그걸 하세요.
네, 이거 사이즈.
미용실 어디 있다고요?
왼쪽이요.
얼마인지만 물어볼까요? 그냥 얼마인지만?
앞머리만.
앞머리 맞았는데 얼마인지만? 앞머리 4,000원이 비싼 거죠?
네.
저 샴푸까지 다 해주는 거 아니에요?
앞머리 샴푸? 타봐.
한번 해봐, 해줘. 이게 별로 안 미끄러워. 개취해. 안 하길 잘했다.